중국 창춘에서 열리고 있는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우리 선수가 또 편파 판정의 희생양이 됐습니다. 쇼트트랙의 안현수 선수가 일 위로 들어오고도 중국의 홈 텃세와 편파 판정으로 억울하게 금메달을 놓쳤습니다. 창춘에서 심우섭 기자가 전해왔습니다.
쇼트트랙 남자 오백 미터 결승전. 스타트가 늦었지만 안현수는 폭발적인 스피드로 중국 선수들을 차례로 따라잡았습니다. 한 바퀴를 남기고 안현수가 선두로 치고 나오자 뒤따르던 중국의 리에가 갑자기 넘어집니다. 안현수가 일 위로 골인했지만 곧이어 어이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국의 왕시안 심판장은 중국인 사이드 부심의 의견을 물어 안현수를 실격시키고 이 위로 들어온 후저에게 금메달을 안겨줬습니다. 리에가 제프로의 중심을 잃고 넘어진 상황을 안현수가 몸으로 밀쳤다고 판단했습니다. 우리 선수단은 명백한 오심이라며 항의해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제가 먼저 빠지고 중국 선수가 이제 그걸 보고 나서 저한테 이제 몸을 닿게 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중심을 잃고 넘어진 걸 보고 나서도 판정이 그렇게 나게 돼서.
자, 날도 이렇게 추운데 창춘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또 을씨년스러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안현수가 일 위로 골인하고도 실격 판정을 당했습니다. 추월하면서 중국 선수를 밀었다는 것인데 편파 판정 논란이 현지에서도 뜨겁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현숙 기자입니다.
쇼트트랙 남자 오백 미터 결승. 안현수가 코너를 돌면서 선두로 치고 나가자 중국의 리예가 중심을 잃고 쓰러집니다. 일 위로 들어온 안현수를 뒤로하고 심판들은 모여서 협의를 했고 결국 안현수는 상대 선수를 밀었다는 판정을 받아 실격됐습니다. 느린 화면을 보면 완벽하게 빠져나간 안현수를 리에가 무리하게 추월하려던 상황. 지난 구십육 년 대회에서 전이경의 금메달을 앗아갔던 심판위원장 왕시안이 이번에도 편파 판정의 악연을 이어갔습니다.
제가 몇 년 동안 국제대회를 나가봤지만 이런 상황에서 안현수 선수한테 실격 주는 상황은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지금 뭐 어이가 없고.
현장을 지켜본 외국 선수단과 기자들도 공정하지 않은 판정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Uh, I saw I saw the final game, final race. Uh, I think uh, that was not fair.
창춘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안현수 선수가 중국 심판의 편파 판정으로 다 잡은 금메달을 억울하게 놓쳤죠. 너무합니다. 정충희 기자입니다.
당당 일 위로 골인한 안현수. 그러나 안현수는 태극기를 내려야 했고 대신 이 위인 중국 선수가 금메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심판은 쇼트트랙 경기규정 이백구십이 조에 명시된 임패딩이라는 반칙을 적용해 실격을 선언했습니다. 중계 화면으로 분석해보면 잘못된 판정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현수는 아무런 접촉 없이 리에를 앞질렀고 리에가 넘어진 것은 이미 추월당한 이후였습니다.
추월당한 리에가 등 뒤에서 손을 댄 점, 허리를 극도로 굽힌 점은 안현수의 반칙을 유도하기 위한 의도적인 행동으로 분석됩니다.
안현수 선수는 이미 벌써 빠져나간 상황이었고 중국 선수가 뒤늦게 일부러 와서 부딪히면서, 그러니까 무리해서 부딪히려고 했기 때문에 자기도 중심이 잃어서 자기가 스스로 넘어진 거지.
이천이 년 편파 판정에 당했던 김동성도 후배의 아픔이 클 것이라며 진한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미국에서 연수 중인 김동성은 어이없는 판정이라며 중국의 텃세에 희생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거의 자기 메달인데 이제 남한테 뺏긴 거에 대해서 좀 분노를 할 거라 생각을 하고요. 지금 아시안게임으로 인해서 사기를 올려주려고 메달을 지금 어거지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아시안게임을 동북공정의 일환으로 삼는다는 비판을 받는 중국, 노골적인 편파 판정까지 하며 스포츠의 순수성을 흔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충입니다.